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부가제 오자 오! 뜨고 눈나 패시브 터뜨리고 이길 만 하죠? 눈덩이 3개를 맞췄는데 저테만 지겠어? 절대 이기지. 뭐질 수가 없음 그냥 오케이 okay, 이렇게 살아가기만해 살아가기만하면 이득. 4번 템이 잘 나와서 알아서 할 거고 바텀에서 좀 할게요. 왜냐면 이게 바텀이 이즈가 이틀 먹고 시작한 거라. 근데 너무 잘하는데 우리 바텀? 야 이거 급은 알아서 좀 해줘. 야미, 어? 좋아요. 대박인데? 아니네, 아펠리오스는 고통이네. CS 다섯 개인데, 그 라인 어떡하냐? 어? 야야야, 바이야, 이거 또 가자. 아펠리오스, 기분 풀어줘야 돼. 어? 좀 위험한데요? 나이스. 그럼 이제까지. 하나만요. 원 h p 니까 에, 누누가 먹어서 나쁠 거 없긴 하잖아. 얘들나 갈게! 누누 간다! 시야가 있긴 한데, 솔직히 요거는 다 잡을만 하거든요? 맞는 소리가 없어도 이거는. 이 난이 터트리고, 가까이 가서 큐, 4개로 와, 파이크 뭐야? 아군 있는데 그냥 굴릴게요. 모르겠다. 그 야지 생각보다 우리가 그렇게 유리한 판이 아니야. 잘못하면 져요. 이번 판은 제가 그냥 안 죽는다 생각할게요. 이제부터는 절대 안 죽어야겠다. 잡았고요. 꼭피하지잡봐주고용 어디까지? 까비. 할까? 쟤 쓸게요? 이거 못 참지. 찾아먹어야 돼. 아, 한 입만. 아디. 네. 끝났네? 주제. 어나 가줄 수 있는데 조금 뭔가 이상한데 그냥 굴릴게요 일단은 가는 중 뭐야 이거 야미 그냥 미드 차이가 말도 안된다 이하이. 필 써야겠지. 안 쓰면 죽어야 되고. 팀원 일로 와. 먹어 줄게. 죽여버려. 어림도 없지. 아무것도 못하죠? 바로 그냥 꽃게구이 만들어버리고. 잡았다. 가시고요. 나서스 서포터까지 컷. 미드 차이가 진짜 말도 안 된다. 레벨도 내가 더 높고, CS도 내가 더 높고, 쓸킬 따고, 로밍 합류, 모든 부분에서 더 잘해주는, 이런 미드가 세상에 어딨어. 킬까지 음. 양보하는, 이런 미드가 어딨냐고. 자, 빨리빨리 게임 굴려줄게요난 이제 봐야겠다. 이제 안녕. 반가워. 잘 가고. 어,가는 항상 재밌어. 끝났네. 아쉽다. 이제 깔끔하네. 5연승이다 빌량 1등 아 명예식이까지 바로 바텀 가야지 바로 바텀 가야지. 달려야지. 그냥 바텀 달려. 트레쉬가 맞는다고. 에이드. 제리 킬. 오케이. 전 이번 판킬안 먹을게요. 네, 바텀에 우린 해야겠다. 아래 플래시 너무 좋고. 아래 플래시 뺀거 별로 안 좋을 수도 있겠다. 여기서 전령싸움 하게 된다면. 아, 뺏겼다. 물론 원래 카직스 거긴 했지만. 어, 간신히 잡았다. 아까 플래시 빼놔가지고. 전령은 먹긴 했는데, 괜찮아요. 이 정도면 뭐. 아니, 진짜 이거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? 그냥 대놓고 텔을 타네. 진짜 얼마나 눈으로 밥으로 봤으면 포탑이 파괴 되었습니다. 애매해. 이기 네, 하고, 여기서 아리카노테만좀 빼줄게요. 좀 잡아버렸네 젤리 타임. 젤리 타임. 정확히 끊어주고. 이러면 래시까지 아, 진짜 눈으 개약해. 언제 죽는 건데. 오, 야, 젤리 너무 잘 빠는데? 이거는 유치화 굴려야지. 하웨어안타긴 한데, 요거는... 제리타임 아, 마타야밍아비 원에이피라, 아, 원에이피 아니네. 킹깃거리 사라졌다. 아, 그냥 먹고 싶었어요. 제리타임 아 이거 빨리 끝어야돼아아깝이킬 먹고 싶어요 형님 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? 제리타임 아아 아프다 아저씨, 발견. 아저씨, 내 쪽이다. 어? 이기로? 어, 왜케 쎄, 왜케 쎄, 왜케 쎄. 좀가야지 잡을 수 있나? 어림도 없죠? 이러고 다시 굴리면 돼요. 이게 정화가 있어가지고 두려울 게 없거든? 아, 어, 잠시만! 넬름? 지제! 아, 야무졌네. 빌량은 2등이네요. 생각보다 많이 못 넣었다.